그러니까 우리가 이 복음의 말씀을 깨달아야만 우리가 성령의 능력이 이제 받게 되고 성령의 능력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행할 수 있는 힘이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. 이게 실상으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은 이론으로 알고 있지 행하지를 못합니다. 왜? 능력이 없어서. 그러니까 하와가 왜 미혹받았어요? 능력이 없어서. 성령의 능력이 있었으면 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쫓을 힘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이행하는데 그 힘이 없으면 미혹받아요. 못 나와요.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뭐예요? 이론이 아니에요. 살아있는 능력의 말씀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게 깨달아져서 믿어지냐는 얘기인 겁니다. 그래서 성경을 배우는 것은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 예수께서 이걸 깨달아서 우리로 하여금 거듭나게 만들어 주신 거거든요. 그래서 구약을 배우면 그냥 문자적으로 알게 되기 때문에 성령의 능력이 임하지 않으면 구약을 이론으로 배웠어도 못 나와요, 죄에서. 예수님이 오셔서 다시 그 하나님의 주신 말씀을 뭐합니까? 정확하게 해석해서 가르쳐서 이것이 깨달아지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이 임하게 만들어준 겁니다. 그 능력이 임하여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품성으로 거듭나게 되는 것입니다. 이것이 이제 우리가 갖추어야 할 믿음이고 이 믿음이 갖추어지면 미련한 계집에게 우리가 미혹되지 않는 것입니다.